둘 다 약간
이거 좋은데 씨.
괜찮지, 괜찮지. 아, 영상이
아, 영상이 괜찮다고?
아, 진짜 힘 다 빠진다.
아.
아, 좋았어.
너와 나 둘이 정신없이 가는 곳, 정처 없이 가는 곳, 정해지지 않은 곳, 거기서 우리 서로를 재워주고 서로를 깨워주고 서로를 채워주고. Excuse me, 잠시만. 아직까진 우린 남하지만 조만간 중독성을 자랑하는 장난감. 지금 이 느낌적인 느낌, 이 통하는 느낌, 녹아버린 아이스크림. 지금이 우리에게는 꿈이야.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예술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너와 나 둘이 밤새 잔을 부딪혀 밤새 뺨을 부비며 밤새도록 둘이서 눈이 점점 풀린다. 리도 따라 풀린다. 끌린다. 너에 대한 수수께끼가 풀린다. 지금 이 춤에 너의 가빠진 숨에 수줍음에 you know what I mean. 지금의 우리에게는 꿈이야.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여기서 우리 같은 것을 즐기고 같은 것을 느끼고 웃다가 흐느끼고 아가씨 만나기 전에 난 건달, 미녀 만나기 전엔 야수였던 날 바꿔버렸어. 내가 찾던 사람 너였어. 예술이었어. 지금이 우리에게는 꿈이야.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
오늘 아이들 처음 만났는데 소감은?
아, 애기들이 너무 귀엽고 잘 따라줘서 너무 좋았어요.
네. 오늘 애기들 처음 만났는데 소감은?
저는 귀여운 걸 좋아해서 재밌었습니다.
아, 애들이 귀여웠나요?
애들이 너무 귀엽습니다.
본인은요?
저는 뭐 이제 곧 있으면 반옷입니다.
저는 귀여워요.
안 물어봤어요!
<laughs>
오늘 애들 처음 만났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피곤해요.
뭐라고요?
피곤하다고요.
싸울래?
이거 영상으로 써.
<laughs>
찍지 마세요.
아, <laughs> 오늘 소감이 어떠신가요?
찍지 마세요.
네, 소감 찍지 마세요. 아이들 처음 만난 소감이 어떠신가요?
저를 꼭 가식적으로 해야 돼요?
<laughs> 네.
너무 이쁘고 너무 착한 아이들이 많아서 좋았습니다.
함께여서 고맙고 이해해줘서 고마워. 우리 같이 한 시간 참 많은 일이 있었지. 돌아보면 우리는 비슷한 거 하나 없지만 이렇게 노래할 때 세상을 다 가진 듯해.